자, 안녕하세요. 코알라와 현수의 현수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이 천사 시즌 이거 나왔거든요. 12일 동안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스킬 슬롯 두 개 얻었는데, 이걸 한번 이거 이럴 때만 나온 훈련 전쟁 이거 해볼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일단 제 생각에 아니네? 처음 하는 걸로 안 쳐지네. 어쨌든 제가 한번 여러 번 해본 결과 이게 은근히 괜찮아요. 리코 진짜 이게 시너지가 좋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재장전 속도랑 재장전 속도가 빨라지면 이제 더 빨리빨리 발사할 수 있잖아요. 그러고 이걸 맞추면은 이렇게 쉴드를 주잖아. 봐봐, 쉴드 파밍 엄청나게 하고 있네. 아, 괜찮아. 괜찮게 하고 있어. <clears throat> 벌써 하이퍼 차지도 찾고 은근히 스무스하게 가고 있습니다. 그냥 이게 요즘 애들은 세서 봐봐요. 와, 뭐야, 벌써 끝났어요. 이거 너무 좋아요. 브록, 우리 팀 브록이 캐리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좋긴 좋아요, 얘가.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써보세요. 그거 무과금 유저한테 이제 최대한 많이 했을 때 가정에서 이제 세 번째 스킬 슬롯 열리면은 그때 못 써야 되는지 알려줄게요. 근데 봐봐요, 저거 나오는 거 있죠? 저거는 이제 근접 brawler들한테만 좋아요. 그럼 원거리는 그냥 쓰레기예요. 제가 써봤는데 진짜 너무 안 좋아요. 근데 참고로 제가 코가 조금 막혀서 그런 거예요, 이거. 오. 아, 이거 또 날려버리네. 그래, 우리 에드거 싹싹. 아, 야, 에드거. 아, 까비. 근데 데미지 조금이라도 는 게 어디야. 근데 이게 체력이 5만밖에 안 된다는 게 은근히 금방 털릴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.
이걸 어떻게 알았냐? 잠깐 타임. 야, 라인 밀림. 아니다. 괜찮다. 가자. 가자, 가자. 어? 발라버려. 오케이. 나이스. 또 이겼죠? 여러분들 이거 진짜 좋습니다. 여러분들 리코 레벨 9 이상이라면 이거 진짜 쓰면 너무 좋아요. 오늘따라 은근히 잘 됐는데. 마스터가 있네요. 네, 딴 게 좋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데미지 딜러 같은 애들한테는 이게 좋아요. 진짜 데미지 딜 넣으면서 이제 안전도 보장을 웬만해선 할 수 있겠죠. 나 왜, 와, 잠깐, 매그 조금 아닌 것 같은데. 와, 뭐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애들 나오네. 아니, 매그 여기서 사기인가? 나 궁은 왜 또 사라졌어? 잠깐만. 버그스타즈야, 이거? 아니, 와, 타임. 에반데? 이건 진짜 졌다고 봐도 괜찮은데? 와, 잠깐만, 매그도 좋네? 근데 전 요즘 매그를 안 써서 조금 애매합니다. 역다를 벌써 날리는 건 좀. 근데 이거 사실 한번 밀리면 계속 밀리는 게 맞아. 너무 맵이 좁아. 사실 옛날 브롤에는 좋았는데, 아, 진짜 뭐 할 수 없어? 아, 역시 매그는 매그네. 그건 맞긴 해. 자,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 상대방 조합 은근히 약한데. 아니, 우리 팀 에드거는 에드거라서 진짜 스킬을 안 들고 왔어? 아니, 야, 진짜 스킬을 안 들고 온 놈 에바야. 어, 잠깐만, 우리 망한 거 같은데? 저 에드거 때문에 진짜 망했다.
아, 진짜 이건 컷할게요 그냥. 오, 망한 것. 자, 당연히 진짜 됐고. 와, 이놈 뭐야? 근데 엠버도 와중에 데미지 못 넣었어. 와, 이거 진짜 억울하다. 슈퍼셀 진짜 내 트로피 돌려내 제발. 아니 왜 스킬 하나만 있는데. 근데 상대팀도 하나만 있어서 공평하다. 이게 근데 진짜 사기예요. 이거 제가 생각하는데 이거 3일 안에 너프돼요. 와, 틱 뭐냐. 잠깐만. 오, 아니 이거 와, 정신이 없어 이거. 타임 진짜 정신이 없는데? 아니 진짜 틱 뭐야? 와, 다음 새로운 발견인데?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뭐 틱도 한번 다음 영상에서 해보겠습니다. 틱 진짜 그냥 spamming하면 난리 나는데 게임이. 근데 이건 아직 희망이 있어서 해볼만 합니다. 라인만 제대로 밀면. 어? 야야야야야야, 제발 제발, 야야야야야, 망했다. 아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플레이 해봤는데, 자, 그러면은 바이바이.
저 태권도 갈.